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엔비디아 GTC에서 속캠 HBM4를 첫 공개하면서 관련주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0나노 이 반도체용 케미컬 필터를 공개를 하면서 국산화에 성공한 바로 시노펙스입니다. 시노펙스. 이 시노펙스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정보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이끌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제 미국 증시와는 조금은 다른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면서 바로 N자형 패턴, 이 N자형 상승 패턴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충분히 단기로 이 급등 나오는 이 단기 급등주들로 수익 벌어갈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3월 25일 화요일 제가 장전 보내드렸던 종목 MS오토텍 오전에 바로 상승 나오면서 수익 안겨줬는데 상한가까지 갔지만 추세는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한가 밑으로 떨어졌지만 이렇게 제가 매일 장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간 종목들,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딱 10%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뭐 10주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제가 이거 문자 보내드리는 거 다 무료니까요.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만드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제 번호 010-5759-9040으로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내일 장전 제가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풀리고 있지만 이럴 때는 좀 미세먼지가 좀 극성이죠. 따뜻하게 커피 혹은 뭐 차 한 잔, 이렇게 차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이 테마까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시노펙스 보겠습니다. 뉴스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차트 볼게요. 차트를 딱 보면 저는 요거 시간이 조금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올리면 사실 크게 올릴 수는 없어요. 크게는 올릴 수 없다. 그러니까 뭐 대시세까지는 아닐 가능성이 있다. 요겁니다. 그러니까 올라는 갈 거예요. 왜냐하면 차트가 너무 좋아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시간이 있어야 돼요. 왜 시간이 있어야 되냐면 얘가 정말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121선이 내려왔잖아요. 241선 위에 있고. 그러면 요거 481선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481선, 241선, 121선 이게 뭐다? 바로 역배열이 되면은 얘는 엄청나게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만들면서 그 다음에 올리면. 그러니까 옆으로 가던가 아니면 좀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한번 개미 한번 털고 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매수하는 게 바로 베스트 타이밍. 옆으로만 간다 그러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한번 쭉 내리고 쭉 올리는 게 좋죠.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바로 주봉인데 요거 금맥 차트예요. 금맥 차트인데 벌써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왔어요. 두 번이나. 언제냐? 9월달 그리고 11월달. 신호를 딱 두 번 보냈어요. 나 지금 매수하고 있다 라고 매수 사인이 나왔어요. 벌써. 이게 무슨 매수 사인이냐면 당연히 우리 매수 타이밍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대시세가. 근데 여기서 일봉상 역배열이 됐다라면은 얘는 무조건 대시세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거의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지금 역배열이 아닌데 올렸다라는 거는 그렇게 크게 올릴 가능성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100% 정도는 갈 수 있겠죠. 근데 그 이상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고점 뚫지는 못하는 거예요. 전고점은. 근데 얘가 만약에 역배열인데 대시세에다가 같이 왔다 이러면 얘는 무조건 이 전 고점 넘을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어요. 세력들이. 바닥에서 엄청나게 매수가 들어갔으니까. 단기적으로 내렸으니까 얘는. 그러니까 이 금맥 차트에서는요. 요렇게 세력들의 신호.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알려드리면, 자 보세요. 언제냐면 9월달이에요. 9월달이면 요거거든요. 요때인데 요렇게 하고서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11월달, 11월달이면 여기에요. 11월달하고 이렇게 올라가요. 또 올라가요. 그리고 터치하면 올라가요. 근데 얘네가 제가 대시세라고 했잖아요. 근데 올라가질 않았잖아요. 크게. 그러면 얘네는 무조건 밑에서 누르는 거예요. 누군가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터치를 하고 난 뒤에 매수 타이밍을 한 번 더 잡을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여기예요. 여기. 중심선과 지지라인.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수하는 구간이거든요. 이 자리가. 근데 여기 터치를 한다? 이건 무조건 매수 타이밍. 그럼 어디다? 여기예요. 3월달. 그러니까 이게 보면 간단해요. 금맥 차트를 딱 보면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게, 자, 이때 매수 못했어. 이때 또 못했어. 근데 여기서 요 지지라인 있죠. 딱 여기만 딱 찍고 올라가잖아요. 이유가 그거거든요. 요 자리가 완전 바닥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딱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닿는 순간부터 매수. 그러면 우리는 매수 타이밍 여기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서 찍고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보면 이렇게 찍고 올리는 애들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 찍고 내리고 찍고 그 다음에 올리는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서 한 번 더 내렸잖아요. 이런 애들은 크게 갈 가능성이 있다. 크게. 빵빵빵빵 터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전고점 뚫어 올릴 가능성이 있는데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려야지 더 확실하다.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현재 상황을 딱 보면, 자, 121선이 중간에 껴 있고요. 241선, 481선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자리가 어디냐면 요 241선과 121선 사이거든요. 240과 120 사이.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런 이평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선들이 중요한 게 여기에 뭐가 있냐면 바로 매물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 올리느냐 못 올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제가 N자형 많이 나온다라고 했잖아요. 야, 오늘도 N자형 나왔어요. 얘도 올라갔다 떨어진 거거든요. 근데 241선을 뚫지 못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맥 차트에서는 중심선 뚫어 올리고 저항대를 뚫어 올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차트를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41선이나 121선 같은 이런 이평선 자리에서는 어떻게 된다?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방향을 정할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내리고 가면 더 크게 간다. 그래서 여기서 맞고 떨어지면 이렇게 가는 거고, 올라가면 여기서 요 정도 맞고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시노펙스 핵심 자료 좀 준비해놨는데, 자, 차트 분석이 들어갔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차트 분석 일봉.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주봉이잖아요. 주봉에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거. 근데 이거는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는데 일봉상 매수 매도 타점이니까 지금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거 제가 여기다 다 걸어놨습니다. 요거만 가져가시면 돼요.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있는 간에 세력들은 있어요. 세력들 지금 밑에 엄청 많잖아요. 이렇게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 있죠. 여기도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대시세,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주는 바로 금맥 차트 설정이다. 금맥 차트 설정. 요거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바닥에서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낼 수가 있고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자, 이 화살표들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화살표들. 이거 매도 화살표까지 넣어놨으니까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안전하고 꾸준하게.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자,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길로 시노펙스니까 그냥 시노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매수 매도 타점, 일봉상, 그리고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그리고 한 가지 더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주는 금맥 차트 설정까지 요거 제가 문자로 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은요, 결국은 누군가 잃어야 누군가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다. 쉽게 말하면 시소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누군가 올라가면 누군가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누군가 잃으면 누군가 딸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빠르게 하셔야 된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요 수익 가져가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차트 분석 그리고 고급 정보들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릴게요. 나 너무 위에서, 그러니까 매수가가 너무 높아요. 연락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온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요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ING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닥에서 머리를 탁 든 애들 있죠. 요런 애들. 그러니까 이렇게 대시세 나올 종목 하나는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되는 거예요. 왜? 이제 시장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바뀌고 있어요. 자, 여기 제 연락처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링크라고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텔레그램 링크, 여기 무료 나눔 채널 들어오실 수 있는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개발자 컨퍼런스인 GTC 2025가 현지 시간으로 17일 막을 올립니다. 그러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반도체 대장주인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도 이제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반도체 시장의 이슈를 만드는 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 이 젠슨 황의 한마디 한마디에 이목이 쏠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이번 이 GTC 2025가 반도체 관련주들의 트리거가 될 것으로 보인다. 트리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증시는 찐 바닥은 나온 상황이다. 인데 여기서 상승이 어떻게 나올지만 궁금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정치적 리스크, 이것도 해결이 될 것으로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불확실성을 해소하게 되면서 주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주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바로 요거 FOMC 회의도 잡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는 알 수 없지만 주초부터 좋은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건 분명히 우리나라 대장주인 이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의 나쁘지 않은 흐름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반도체주들 있죠. 다른 반도체주들은 개별 이슈들이 나오면서 큰 수급이 들어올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